네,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대표입니다. 오늘 다뤄볼 종목 이 원익홀딩스 되겠고요. 일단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영하 20도까지, 체감온도가 영하 20도까지 이렇게 내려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출근하면서 진짜 귀가 찢겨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좀 이제 항상 몸 따뜻하게 좀 잘 이렇게 하고 다니시길 바라겠고, 어쨌든 오늘 하루 같은 경우에도 우리 힘내서 좀 이제 기분 좋게 좀 이제 행복한 그런 하루들로 좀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또 이제 한번 바로 이렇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원익홀딩스 같이 볼 건데 현재 시각 1월 22일 오전 10시 56분 이렇게 좀 이제 지나고 있고요. 장 시작한 지 거의 2시간이 좀 다 돼가는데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지금 또 이제 담배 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담배 한 대 피러 나가신 분들 굉장히 좀 많이 나가셨을 거다, 있으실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쵸? 그러니까 아침에 왜냐면 시초가 우리 이거 42,800원 좀 이제 약간 갭상승으로 해가지고 아주 산뜻하게 좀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와, 오늘 이거 드디어 43,000원 뚫고서 날아가려고 하는구나 라고 좀 이제 기대를 하셨을 텐데 지금 이제 꼬라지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시초가 고스란히 또 이거 반납하고 주르륵 흘러내려가지고 현재 40,600원까지, 그쵸? 전일 대비 마이너스 3%대 지금 또 이제 음봉 파란불 켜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양봉 띄우고 또 이렇게 오늘 바로 음봉으로 누르니까 아, 이거 43,000원이 진짜 좀 지금 천장인가 보다. 이거 뚫을 힘이 없네 라고서 이제 또 실망 매물 던지시는 분들 지금 창고 보니까 굉장히 꽤 많이 나옵니다. 저한테 지금 연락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미 우리 여러분들 매도에 다 손이 좀 올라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지금 장중에 또 이렇게 급하게 영상에 또 이렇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겉으로 보이는 결국엔 이 파란불, 지금 계속 지루하게 질질 끄는 이 흐름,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여기에 절대 속으시면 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은 주가를 결국엔 이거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쳐서 계속해서 이거 떨어져 나가게끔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적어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만큼은 지금 이제 여기에서 절대 섣부르게 지금 이거 매도해서 던지시지 말라라는 말씀 먼저 좀 드리겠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이제 지금 연락이 좀 엄청나게 오고 있는데, 강 대표님 지금 이거 거래량도 이렇게 죽어 있고 힘도 없는데 이거 뭘 믿고 우리가 계속 버텨야 돼요 라고 이렇게 또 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쵸? 실제로도 이렇게 좀 이제 문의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또 이제 제가 보고 있는 이 실시간적인 이제 수급, 이 수급에 대한 흐름하고 이제 또 이거 거래량의 비밀을 또 이제 자세하게 좀 낱낱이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이거 보시게 되면은 또 이제 오늘 영상 보시면은 이 손절 버튼에 올라가 있는 이 손가락 저절로 멈추시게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지금 왜 또 여러분들한테 이거 절대 이거 매도하시지 말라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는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나올 이런 실시간적인 변동성 안에서 좀 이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셔 나가야 되는지 이런 좀 이제 자세한 부분들을 다 전부 다 오늘 좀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또 이제 끝까지 집중해서 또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꼭 한 번씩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 우리 댓글에다가 뭐라고요? 그쵸, 이거 원익홀딩스 어차피 그리고 또 우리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올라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신고가 가자라는 의미에서 신고가라고 이렇게 또 한 번씩 달아주시거나, 아니면은 또 이제 이거 원익홀딩스 다시 반등 시원하게 해보자, 풀반등으로 좀 이렇게 좀 이런 긍정적인 이제 또 우리 기운의 댓글들 한 번씩 또 이렇게 달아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달아주시면 많은 우리 또 주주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또 이제 긍정적인 기운 함께 받아서 이것도 같이 쭉쭉 끌고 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한 번씩 또 달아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원익홀딩스 오늘 차트 흐름부터 좀 이제 냉정하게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일단 현재 주가는 40,600원이죠. 저가는 오늘 지금 아까 40,550원, 40,600원까지 지금 이게 지금 오늘이 지금 여기가 저가, 다시 저가는 지금 이제 아까 40,050원, 그쵸? 40,050원까지 좀 찍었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지금 이제 이 40,000원 라인 있죠? 이 40,000원 라인 round figure 위에서 줄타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 거래량을 한번 보세요. 거래량. 지금 이제 사실상 이게 핵심이거든요. 현재 시각이 이제 11시 좀 넘었는데 11시 1분입니다. 11시 1분. 근데 이제 지금 거래량이 170만 주요. 170만 주. 근데 이제 그저께 거래량이 600만 주 터졌고 어제가 500만 주 터졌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비하면 오늘 이 현저하게 엄청나게 확연하게 좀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제가 항상 또 이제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 있죠. 지금 아무리 이 세력들이 막 이렇게 주가 잡고서 막 흔들고 하더라도 주가 이런 거는 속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쵸? 근데 뭘 못 속인다? 우리 거래량은 못 속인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쵸? 이거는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오늘의 이 하락이 세력들이 이거 야 이거 끝났다 튀자 라고 이제 물량을 던지는 좀 이제 하락이다 라고 하면은 지금쯤 이것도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터지면서 장대 완전 음봉에 꽂혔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 어때요, 여러분들? 그건 아니잖아요. 그쵸? 거래량이 없이 지금 이제 주가만 슬금슬금 이렇게 좀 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뜻이냐? 이 파는 지금 이제 매도를 하고 있는 이 세력들은 없는데 이 사고 있는 세력들 있죠? 사고 있는 세력들이 일부러 호가를 좀 안 받쳐주니까 마음 급한 이 단타개미들, 이 단타개미들 또 이 시장가로 툭툭 던지는 물량에 주가가 이렇게 힘없이 밀리는 좀 착시현상이다 라고 좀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이걸 좀 이제 전문 용어로 또 우리가 진공 상태의 하락이다 라고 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매수세가 지금 조금만 들어와도 순식간에 양봉으로 또 이거 뒤집힐 수 있는 아주 가벼운 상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차트를 좀 길게 보시게 되면 어쨌든 결국에는 현재 가격대는 우리가 이 21선, 이 21선 있죠? 지금 요거가 올라오고 있는 강력한 지금 이제 지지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세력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제가 까만색 선 다 이렇게 그어놨잖아요. 여기 딱 지켜주면서 개미들아 이거 지겹지? 빨리 팔고 이거 다른 거 사! 라고 하면서 계속 등 떠밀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그러면은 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대표님, 그래도 누군가는 팔고 있으니까 이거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맞습니다. 그러면 대체 이제 지금 누가 팔고 누가 사고 있는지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또 이제 창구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번 보셔야겠죠. 이걸 한번 그래서 보시면요. 어때요, 여러분들? <coughs> 또 약간 또 이제 이거 소름 돋을 수 있습니다. 일단 매수 창구, 지금 이제 매수 창구의 주인이 누군가요? 1위, 이 미래에셋입니다. 미래에셋. 지금 이제 오늘 아침부터 주가가 밀리는 와중에 이 국내 스마트머니의 대표 주자인 미래에셋 창구에서 이 무려 22만 주를 지금 이제 매수 주문을 냈고 순매수만 지금 11만 주가 넘어요. 그쵸? 근데 이거 주가가 그럼 얘네는 왜 떨어지고 있는데 살까요? 바보라서 그런가요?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이 세일 구간이다. 와, 이거 세일 구간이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개미들이 이렇게 던지고 있는 물량들 밑에서 그대로 다 얘네들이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매도 창구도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은 1위가 이제 한국투자증권, 2위가 NH투자증권이죠. 그리고 이제 이 5만 주 정도 되고 한 4만 주 정도가량 이렇게 좀 이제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데, 매도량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보시면은 매수량에 비해서 좀 이제 턱없이 적습니다. 그쵸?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작정하고 지금 던지고 있는 세력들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단타 쳤던 일부 물량이나 지친 이 개인들의 물량이 찔끔찔끔 계속해서 나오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의 이 하락은 이 폭락이 아니라 미래에셋이라는 지금 이제 이 거대의 세력이 이제 또 주가를 관리하면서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그런 이제 매집봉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좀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지금 11시 5분 좀 넘었습니다. 그럼 점심시간이 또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 세력들은 또 이제 오전장에 충분히 우리 개미들한테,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공포를 줬고 지루함을 줬습니다. 그럼 이제 오후장, 그리고 내일 이제 또 금요일장에는 어떤 그림을 그려줄까? 좀 이것도 우리가 어느 정도 그려놓은 상태에서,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좀 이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제 경험상 이런 패턴은 10중 8구 오후 2시가 좀 이제 넘어가면서 변화가 좀 이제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루해가지고 이것도 던질 사람 다 던지고 나면은 거래량이 또 이거 갑자기 툭 튀면서 41,000원? 이거 41,000원 정도 다시 좀 회복을 해주고, 종가에는 또 아래 꼬리를 길게 단 이 도지 형태나 아니면은 양봉으로 또 다시 또 돌려놓을 가능성이 저는 매우 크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 지금 이 미래에셋 형님들 지금 이거 오늘 11만 주나 샀어요. 11만 주나 샀는데 자기들 이거 평단가 밑으로 주가가 계속 더 내려가게 끝나게끔 놔두겠습니까, 여러분들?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에 대한 또 이제 종가 관리는 저는 무조건 들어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반대로 오늘 하루 종일 또 이거 지독하게 더 괴롭힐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 4만원 또 이거 살짝 깼다가 한 39,900원 정도 이거 또 터치해주고, 개미들이 와 이거 진짜 더 이상 안 되겠다, 손절해 라고 하고 이제 그 던지는 순간을 노려서 또 이제 여기서 V자 다시 또 이제 여기서 V자 반등을 이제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이제 그 소위 말하는 휩소라고도 하는 속임수, 그러니까 완전 속임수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 미세한 타이밍 있죠. 이렇게 또 이제 하루 바로바로 이렇게 움직여주는 또 이런 실시간적인 변동성, 세력들이 계속해서 지금 넣어주고 있는 이 피말리는 심리전, 우리 여러분들께서 직장 계속 다니시면서 뭐 회의하시면서 또 뭐 스마트폰 보시거나 아니면은 뭐 운전하시면서 이런 거 바로바로 그때 다 상황에 맞춰서 이거를 대응을 하실 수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 지금 4만원 또 이거 4만원 깨지는 순간에 이거 손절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우리가 여기서 더 이거 비중 늘려서 가야 되는 건지 이거 3초 안에 판단이 가능하신가요, 여러분들? 저는 웬만하면 거의 다 안 된다라고 좀 저는 보여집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왜냐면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당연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지금 이제 우리 여러분들, 저도 이 모니터 4개 켜놓고 지금 이제 창 다 띄워놓은 다음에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어쨌든 이런 어마어마한 이런 실시간적인 변동성들 나오는 거 안에서 좀 이제 우리가 이렇게 타점들 잡아, 정확한 타점들 잡아 나가면서 대응을 하려면은 우리가 이제 수급, 뭐 수급의 흐름이라든지 아니면 프로그램에서 또 이거 매도세가 나오는지 매수세가 나오는지 아니면 거래량은 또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뭐 세력들이 그러면 신호를 어떤 거를 또 이제 주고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 이제 우리가 바로바로 다 체크를 해가지고 그때마다 바로 다 그 대응을 해 나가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저처럼 24시간 동안, 저는 이제 본업이니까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저처럼 24시간 동안 이 차트만 들여다볼 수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다들 다 본업이 따로 있으시기 때문에 바쁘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다 못 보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다 제가 체크를 하고 도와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어쨌든 또 이제 이 주가라는 거는 항상 또 이제 말씀드리죠. 이 일자로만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등락폭을 계속해서 이제 만들어주면서 좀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에는 이 안에서 좀 이런 변동성 안에서 이렇게 좀 이제 어느 정도 이 단기적인 고점에서는 이 분할 매도로서 우리가 좀 이제 비중을 좀 덜어내고, 그리고 이제 저점에서는 좀 이제 우리가 이 추가적인 매수 타점의 기회로서 비중을 늘릴 수 있는 좀 이제 그렇게 해서 좀 이제 대응을 해 나가셨을 때 어쨌든 우리는 이거 리스크를 좀 최대한 줄여 나가면서, 그죠? 수익률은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 좀 이제 그런 대응을 좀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들 안에서 이제 본업하시면서 이런 걸 다 이제 하나하나씩 다 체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제가 다 체크를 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런 변동성 안에서 지금 이제 제가 얼마 얼마 원에서 몇 퍼센트 좀 이제 비중으로 해가지고 좀 이제 우리가 이 타점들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다 알려드릴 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상단에다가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9882-4475. 요 저 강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강대표 개인 번호니까 웬만하면 저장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이제 원익, 그러니까 원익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또 이제 나올 이 어마어마한 실시간적인 변동성들 안에서 이제 이 고점, 단기적인 고점에서는 이것도 제가 이 분할 매도 타점으로서 잡아드리고, 이 저점에서는 추가적인 매수 기회 타점으로서 제가 이렇게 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해서 문자 하나 남겨놓으시고, 이제 이런 이 세력들이 그냥 흔드는, 이런 의도적으로 흔드는 모습 안에서 우리 여러분들, 적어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만큼은 여기서 이거 다 그냥 막 투매 물량 던지시지 마시고, 그러니까 불안한 마음은 아시겠는데 일단 여기서 막 던지지 마세요. 그러면 어찌됐든 우리 세력들만 좋은 일 시키는 거니까 그러지 마시고 이제 저랑 같이 한번 정확하게 좀 대응을 해 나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지금 보고 있는 또 이 미래에셋 주포의 매집 평단가, 그리고 또 세력들이 이제 우리 오후장 있죠, 이따가 점심 먹고 나서 주가를 또 이제 끌어올리기 시작할 결정적인 또 이런 반등 신호 같은 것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또 제가 분석 끝나는 대로 점심시간 직후에 뭔가 이제 또 변동성이 나오려고 하면은 제가 이거 지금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비중 한 30% 뭐 이렇게 해서 더 태우세요. 아니면은 뭐 이거 4만원 지금 이제 우리가 깨졌는데 일단 절반만 챙기십시오. 요런 식으로 또 이제 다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 드릴 거니까 아시겠죠? 여기에다가 원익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서 저랑 같이 대응해 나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문자 하나가 결국 또 오늘 여러분들의 계좌를 파란색에서 또 빨간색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부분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또 이제 끝까지 이제 다시 영상 또 이제 끝까지 집중을 해서 봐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원익홀딩스는 결국에는 어쨌든 근데 지금 이제 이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차트는 어느 정도 이제 만들었고요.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원익홀딩스에 대한 결국에 이런 명분도 이제 결국 이 굉장히 좀 중요하죠. 그러니까 어차피 올라가는 거는 알겠다라는 건데 이제 그 안에서 왜 어차피 올라갈 거다라는 라고 말을 하는 건지, 그죠? 그런 부분들도 이제 궁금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세력들이 안 떠나고 결국에는 매집하고 있느냐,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이제 드려보면, 자, 일단 오늘 시장 자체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좀 오르고 있는데, 그쵸? 코스닥 보세요. 코스닥도 이렇게 좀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장의 돈이 이 기술주로, 성장주로 좀 이제 쏠리고 있습니다. 다시 쏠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우리 지금 뭐가 있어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이 삼성전자에 대한 지금 이제 우리 특수가스 있죠? 이 특수가스 굉장히 좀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만큼 특수가스랑 또 이제 이 장비 공급망, 이 공급망 재편 관련해가지고 원익그룹이 또 이거 최대 수혜를 입을 거라는 재료 아직 지금 이게 뉴스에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쵸? 그러니까 살아있는 재료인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주가가 이렇게 눌리는 거는 이 뉴스 지금 이거 터트리기 전에 최대한 이거 지들이 싸게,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들이 싸게 이거 물량 좀 쥐고 가려고 하는 그런 좀 의도적인 모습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 뉴스 터지면은 그러면 또 점상으로 막 이렇게 날아가줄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2차전지, 지금 이제 또 이거 바이오가 날아갔죠. 그래서 이제 순환매 차례는 반도체 소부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원익홀딩스 뭐 있어요? 이 IPS, 그리고 또 이 QNC 이것들 있죠. 이 자회사들 지금 얘네 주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주사인 어쨌든 원익홀딩스만 이 저평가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또 키 맞추기 들어가는 순간 이 5만원까지 어쨌든 또 다이렉트로 쏴줄 수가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결국에 이거 대차거래도 한번 보시면은 오늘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늘어나지 않고 상환이 좀 이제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공매도 세력들도 다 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거 더 눌러봤자 안 빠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또 근데 호재, 만약에 이거 호재 터지면은 지들 죽는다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지금은 그래서 공매도 세력들이, 매도 세력들이 힘을 좀 잃은 구간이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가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자, 이제 오늘 남은 오후장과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내일 또 이제 원익홀딩스 우리 어떻게 움직여줄지가 결국에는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내일까지의 또 이런 시나리오들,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또 제가 이 두 가지 정도로 또 이렇게 나눠서 한번 말씀을 좀 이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자, 일단 첫 번째는 이 미래에셋, 우리 미래에셋 매수세가 좀 이제 강화가 되면서 저가 매수세가 좀 이제 유입이 될 겁니다. 4만 원을 결국에 그러니까 바닥을 딱 찍고 나서 오후 2시 이후에 수급이 붙으면서 또 이거 41,500원, 요 정도 위로 종가를 형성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캔들이 망치형으로 이렇게 좀 바뀌면서 강력한 이게 또 이제 반등 신호로가 돼줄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그때는 우리가 여기 또 저점 매수의 기회로서 또 이거 물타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지루한 계속 이런 박스권으로 마감하고 나서 내일 또 이제 갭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종일 개미들을 말려 죽이기로 그냥 작정한 경우, 그거를 좀 이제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40,500원에서 우리가 한 41,000원 요 정도 사이 좁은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 하루 종일 지금 이 구간 이 횡보를 해줄 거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계속 재미없게 만들어가지고 에이 이것도 똥주식 나 안 해 하고 또 이제 계속 나가게 만드는 그런 전략입니다. 그럼 이거는 결국에는 우리 지루함과의 싸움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절대 팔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럼 또 이제 내일 어쨌든 금요일장이 이거 주봉 관리하러 들어올 때 갭상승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요렇게 좀 이제 두 가지 참고해서 우리 함께 매매를 좀 대응을 해 나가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여러분들께는 또 제가 어쨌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어쨌든 또 이제 주식의 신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100% 이제 제가 다 정확하게 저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도 이런 어마어마한 실시간적인 변동성 안에서 저도 최대한 이 어깨 구간 그리고 이제 이 발목 구간에서 좀 이제 잡을 수 있도록 최소한 그렇게 좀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는 건데, 왜냐면은 어쨌든 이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렇게 어마어마한 이런 변동성이 나오는 것처럼 이 뭐 살아있는 생물 같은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갑자기. 그래서 뭐 또 이따가 오후에 한두 시쯤에 이제 프로그램 매도가 또 막 갑자기 미친 듯이 쏟아지면서 막 이거 4만 원 깨버리고서 39,000원까지 또 이거 밀려버리면 어떡해요? 그때는 이게 존버가 아니라 일단 또 이제 후퇴가 정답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제 요런 이런 결정적인 순간들이 진짜 갑작스럽게 바로바로 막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저께도 우리 원익홀딩스 이 장 마감하고 나서 갑자기 또 이거 직전에, 장마감 직전에, 그러니까 장마감 직전에 어마어마하게 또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가 말려 올라가 줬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제가 그때도 물론 바로 최대한 영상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기는 했지만, 그렇게 이제 갑작스럽게 이런 어마어마한 또 변동성이 나오는데 우리 여러분들 그 순간에, 그런 순간에 혼자서 HTS만 보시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웬만하면은 이 공포감 때문에 손가락이 쉽게 잘 안 움직이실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좀 이런 부분들 다 도와드리겠다라는 거니까 아직 문자 안 보내신 분들 여기에다가 이제 원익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갑자기 어느 정도 변동성이 또 이제 나와줬을 때, 뭔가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을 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뭐 비중을 덜어야 될지 아니면 추가적인 매수 타점의 기회로서 잡아야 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이제 더 구체적으로 해서 제가 이제 얼마 얼마 원에서 우리 몇 퍼센트 비중으로 좀 이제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다 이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원익이라고 아직 안 보내셨으면 문자 하나 보내시고요. 이 문자 보내신 한 통이 또 이제 여러분들 이거 세력들한테 털리는 개미가 아니라 결국엔 우리가 이 세력들을 이용해 먹는 그런 또 이제 스마트 투자자로서 만들어 줄 수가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막상 또 이렇게 막 변동성 막 나오고 우리 파란불 또 이렇게 막 들어오고 하면은 손이 떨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게 인간이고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이런 본성과 심리, 당연한 그런 심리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이 세력들은 결국에는 우리 애들의 이런 이 개인들의 이 심리를 이제 너무나 잘 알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잘 이용을 해서 이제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혼자서 주식하니까 맨날 이게 주식 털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변동성 안에서, 이런 세력들의 흔들리는 모습 안에서 멘탈, 우리 멘탈 잡아줄 사람과 정확한 타점 찍어줄 사람, 이런 사람이 여제 옆에 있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좋겠죠. 근데 이제 그게 좀 제가 되어드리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아직 안 보내셨으면 여기다가 원익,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원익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 다 체크를 좀 이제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가 어차피 영상 속에서도 이렇게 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 댓글에다가 우리 뭐라고요? 원익홀딩스 신고가, 신고가 가자, 풀반등 가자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좀 이제 <laughs> 긍정적인 우리 기운의 댓글들 한 번씩 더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아니면 또 이제 우리 강대표 화이팅, 우리 강대표님 화이팅! 아니면 원익홀딩스 화이팅! 이렇게 또 응원의 댓글들 편하신 대로 달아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꼭 한 번씩, 적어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영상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결국 근데 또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바쁘셔가지고 또 이렇게 놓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한다? 요런 식으로 문자로 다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타점 안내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린 거니까 이거 강대표 꼭 제 번호 저장을 웬만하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왜냐면은 제가 뭐 요즘에 우리 여러분들 개인정보 유출이다, 뭐 보이스피싱이다 막 해가지고 일들이 워낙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너무나 많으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 강대표예요. 항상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이제 인사를 드리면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도 이제 누구세요? 이렇게 좀 문자가 올 때가 <laughs> 많습니다. 근데 그러면 저도 사람인지라 좀 서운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웬만하면 강대표 꼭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원익이라고 이제 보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 또 이렇게 한 번씩 다 도움을 받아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거 이때는 또 언제요? 원익홀딩스 제가 10월 12일 일요일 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이때가 이제 10월 10일에 이 원익홀딩스 30% 상한가 치고 나서 제가 이거 지금 절대 매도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이거 매주 무조건 재진입 타점 잡으셔서 수량 늘려가는 전략으로 거래정지 시점까지 끌고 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지금 보시면은 실제로 우리 어떻게 됐어요? 요때였습니다. 요때 10월 10일 날 상한가 치고 나서 주말 사이에 우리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건데, 실제로 보시면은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이 다음날이거든요. 요때 이제 또 이제 이 상한가, 이때 또 이제 이때 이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또 이제 우리 거래정지 시점까지 쭉쭉쭉쭉 계속 잘 끌고 갔습니다. 그쵸? 정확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좀 이제 제가 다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고 영상에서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또 이제 이렇게 문자 한번 받아보시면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약속해 주셔야 될 거 딱 하나 있죠. 그러니까 시간 여유가 좀 되시면 퇴근하고 나서더라도 아니면 취침하시기 전이시더라도 이렇게 좀 제 영상 한 번씩 찾아와서 봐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타점 좋죠. 이렇게 타점 받아가지고 그때 이제 또 수익 보는 거 너무 좋은데, 그때만 그렇게 해서 잠깐 이거 수익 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주식 그만두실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계속 같이 하면서 매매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떤 공부하는 거야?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이거 결국 주체인데 얘네들이 돈을 어떻게 벌어서 어떤 식으로 쏴주고 올려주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우리가 신호를 포착하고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영상 꼭 오셔가지고 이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꼭 한 번씩 많이 남겨놔주시길 바라겠고요. 또 이런 공부를 제가 이거 라이브 방송도 하면서 좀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이제 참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이 선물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 준비한 프로젝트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매년 하고 있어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이번에도 좀 이제 진짜 열심히 진짜 공들여서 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좀 이제 짧게 공지를 드리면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이거 어떤 거냐면요.